안녕하십니까. 벽운사 지산입니다. 불교는 마음 심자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나의 현실이 바뀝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모르는 사람에게 경전이 내포하고 있는 깊은 뜻을 알려주려고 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무조건 내가 다닌 절이 크고 유명세가 많아 믿으려고 교리 공부하는 것은 올바른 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사람은 천만금을 줘도 내가 싫으면 좋은 길을 알려주어도 배척합니다. 불교의 기도가 아무리 좋아도 자기가 싫으면 안 합니다. 그래가지고는 포교를 어떻게 합니까? 저같이 작고 열악한 환경에 처한 중은 어찌해야 한 사람이라도 부처님의 참 가르침을 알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는 사십 년 가까이 모든 중생을 상담해오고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기도를 권했습니다. 또한 이에 대한 믿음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불교의 교리를 부담 없이 젖어들도록 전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많은 불자가 이럴 때 무슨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급할 때와 평소에 때때마다 내 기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주제로 삼을까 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맞춤 기도를 만들어 기도에 헤매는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지만 굳이 자기만의 기도법을 고집하는 사람이 있어 제가 경험한 바를 토대로 하여 기도 요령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잘 보시고 기도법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한 분은 구독 글씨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불자 여러분과 저에게도 물질적으로 부담이 안 가며 큰 도움이 됩니다. 기도란 지금은 일시적으로 혼란이나 어려움을 타개하려는 목적으로 임하는 경우도 있고, 꾸준히 하여 자기를 신심의 높은 경지로 올려놓으려 하고, 평상시에도 다음 생까지 자신의 지표로 삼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자와 후자의 경우가 기도 설정이 틀립니다. 물론 전자로 시작했다 후자로 들어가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입니다. 고로 기도법도 틀립니다. 수행자가 하는 기도, 일반 불자가 하는 기도가 틀립니다. 물론 딱히 경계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 범주는 무시 못합니다. 수행 기도는 자기를 닦는 기도를 모체로 하고, 지금의 고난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상황에 따라 그 지름길이 다릅니다. 그래서 경전은 수행경과 신앙경으로 나누어졌으며 공부와 포교를 위한 전문경으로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독경, 사경, 진언다라니, 염불, 참선, 절 등도 기도의 방법입니다. 그 가운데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는 전적으로 자기가 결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선 기도를 한다는 것은 자기의 희생을 담보로 하여 혹사되는 노력에 따라 그 결과를 얻어내는 것입니다.
이 생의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인간이 피할 수 없는 팔고를 벗어나는 것은 없습니다. 생, 노, 병, 사, 애별리고, 원증해고, 구보득고, 오원성고, 이 여덟 가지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중 생은 운명적으로 피할 수 없는 것으로 고통으로 받아들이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나머지 일곱 가지를 극복하려고 우리는 기도를 합니다. 가장 많은 것이 병입니다. 나머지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늘 겪어야 하는 고통들입니다. 병들은 사람들을 사경, 참선, 절, 독경 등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환자가 직접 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하는 경우가 많으나 실은 당사자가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불가피할 경우에는 보호자나 가족이 하지만 참선, 절의 방법은 지양합니다. 어떤 불보살님이나 나한, 산신, 용왕 등 각종 신장, 조상에게 기도하지만 급할 때에는 조상에게 예를 올리고 기도하는 것이 빠르지만 부작용도 많습니다. 우선 불보살님에 대한 기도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는 불보살님이나 인간의 팔고에 대한 응답은 신기하게도 정성에 따라 답이 있고 영험한 가피가 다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당면한 과제가 빠른 해결을 원할 때는 무엇보다 진언, 다라니를 외우세요.
진언다라니는 석가모니, 비로자나, 아미타여래불, 약사여래 관세음보살, 지장보살, 문수, 보현보살, 미륵보살 등 심지어는 신중까지 해당되는 진언다라니가 있습니다. 본래 진언다라니는 기도하는 사람이 외워야 하나 급한 상황에 이른 사람은 쉽게 외워지지 않습니다. 긴 것은 제법 길기 때문에 외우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밀교에서 많이 쓰는 주문으로 원문인 산스크리트어로 되어 있으며 내용도 해석하는 것을 금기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효과가 크므로 기도를 해야 할 때는 저절로 외워질 때까지 보고 하도록 하십시오. 또한 대승불교의 수행의 한방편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리고 불보살의 가피를 청할 때 쓰는 타력적인 방법입니다. 다음은 독경공덕입니다. 독경은 일시적인 가피도 이루지만 자신의 수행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신도들이 할 때면 수행경을 먼저 접하세요. 그것도 웬만하면 한글로 해석된 것을 읽으십시오. 그래야만 그 내용을 숙지하고 입으로만 읽는 것, 눈으로만 보는 것을 뛰어넘어 가피도 얻고 수행의 일부도 됩니다. 신앙경은 관음경, 지장경, 아미타경, 화엄경, 법화경, 보현행원품, 문수발원경 등이 있으며 수행경으로는 금강경, 법화경, 능엄경, 아함경, 반야경 등이 있습니다. 여러 불자들은 신앙경으로부터 수행경으로 옮겨오면서 깊이가 깊어집니다. 다음은 염불입니다.
또는 정근수행법이라고 통합니다. 단순하지만 깊은 경지에 이릅니다. 정성과 간절함에 따라 가피가 크게 오기도 합니다. 나이와 수행의 깊이와 관계없이 항상 불보살님과 함께한다는 뜻입니다. 일상에서도 늘 하는 기도법으로 가장 단순하며 가피 속에서 살아가기 위한 기도법입니다. 이후에 건강한 나이면 절, 참선도 좋은 자기 수행법이며 가피를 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참고삼아 알려준다면 앞에 이야기한 신앙경 중 관음경에 기반을 두는 관음기도는 중생들의 삶의 고통을 받는 중에 구부듣고 애별리고 원증회고 오온성고에 대한 모든 삶에서 비롯된 고통의 큰 가피를 나타내고, 지장기도는 부모관계, 천도공덕, 영가장애, 계율 등에 좋으며, 법화경은 삶의 인연도리와 재산 문제, 명예와 공덕 등이고, 문수보현은 신앙 및 지혜에 관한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병마는 공통적으로 가피를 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급할 때 하는 기도와 평소에 하는 기도법에 대하여 간단히 안내했지나 정말 너무 많고 생각지 못한 기도 방법이 많아 다음엔 각 불보살님과 그 외 신앙별 가피 모음을 나누어서 들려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